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아, 오늘은 현대 포터II 사륜구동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릴까 합니다. 슈퍼캡 차량이고요. 어, 사륜구동입니다. 사륜구동 필요하신 분들은 아, 영상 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영상 외에 또 제가 올린 영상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위쪽에 있는 구독 버튼과 또 알람 설정해 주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실시간으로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자, 오늘 안내드릴 차량입니다. 이 차량이고요. 청색 차량입니다. 현대 포터II CRDi 사륜구동 차량 슈퍼캡 차량입니다. 아, 천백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외관과 실내 또 성능 점검 내용까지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앞 측면, 후측면, 후면입니다. 적재함이고요. 자, 앞좌석 시트고요. 어, 앞에 핸들 쪽입니다. 자, 보시면 메다방 지금 아, 한 십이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육 단 수동 미션입니다. 아, 사륜구동 체인지 레버 보이고요. 앞타야, 뒷타야 양호하고요. 하이패스 달려 있고요. 룸미러고요. 앞쪽 대시보드 쪽 보시면 에어컨 스위치와 또 열선 스위치, 시트 열선, 백미러 열선, 씨디 오디오 스위치들 보이고요. 도어 트림 쪽 윈도우 자동 스위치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차량 외관과 실내 살펴봤고요. 성능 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사 년 칠월 팔일 날 최초 등록했고요. 연식은 이천십오 년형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십이만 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특이사항은 없고요. 자, 사고 유무 보실 텐데요. 차체 골격 전혀 데미지 없고요. 외판들, 자, 휀다 문짝만 단순 교환입니다. 네, 단순 교환은 소모품 교환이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지 않죠. 그래서 사고는 없음입니다.
자, 엔진 미션 쪽 보겠습니다. 엔진 쪽 보시면 어, 불량 전혀 없죠. 또 누유나 미세 누유 되는 것 전혀 없고요. 또 누수되는 것 전혀 없습니다. 엔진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또 수동 변속기 역시 누유나 미세 누유 없이 불량 없이 전부 양호한 상태입니다. 자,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또 연료장치 모두 다 아, 이상 없이 불량 없이 이렇게 양호한 판정 받았습니다. 차량 내용과 또 엔진 미션 자체가 아주 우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 아, 권해드립니다. 특별한 사고 없고요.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한 십이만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가격은 천백만 원 정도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차량 번호와 함께 문의 주시면 어, 신속하고 정확하게 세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요, 한 이십오 년 이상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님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까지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또 중고차 알선 판매, 할부 판매, 또 타시던 차와 대차를 원하시면 대차 판매까지 모두 가능하다는 점 안내를 드립니다. 아, 오늘 올려드린 이 영상 외에 또 어, 제가 올리는 영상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아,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해 주시면 아, 신속하게 에, 올릴 때마다 이렇게 에, 보실 수 있도록 전송을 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